셜커박스를 이용한 디자인.
아, 야, 초콜릿 같아, 진짜.
야, 이게 초코 그 브라우니 같은 걸 이 셜커 상자로 표현했어요. 초콜릿을. 네, 안녕하세요, 바위골렘입니다. 오늘도 한번 재밌게 탈출맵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이번에 제가 준비한 탈출맵은 어모띠님께서 제작해주신 스위트 랜드라는 탈출맵입니다. 우후!
우후!
자, 이 스위트 랜드 이름만 들어도 정말 달콤 쌉싸름함이 느껴지는 탈출맵이 아닐까 하는데요.
와, 군침이 돌아요.
이 탈출맵, 저는 이 탈출맵 스크린샷을 보고 나서 그 여아용 레고 있잖아요. 핑크색 블록에 함유된 그 레고가 생각났어요.
예. 아, 뭐,
네, 그만큼 굉장히 디테일이 살아있는 건축 실력, 이 건축 실력 눈이 호강하는 이 탈출맵 한번 믿고 보는 어모띠님 탈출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기 규칙 한번 읽어볼게요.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탈출맵 스위트 랜드 제작 어모띠님, 좀비 탈출맵 이어서 세 번째 탈출맵, 스토리 밤하늘. 오, 스토리텔러가 따로 있으셨네요 이번에. 오, 기대할만 합니다. 스토리를 밤하늘님이 채워주셨다고 하니까 유튜브에 어모띠 검색해주세요. 네, 검색 많이 해주시고요. 자, 규칙 1. 이 복어는 포인트이니 누가 더 많이 먹었는지 춘과 비교해보세요. 자, 어모띠 탈출맵의 특징은 포인트 제도가 있는데 다 복어예요. 네. 근데 복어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정도로 많은데 이번 탈출맵도 그럴지. 스토리 탈출맵이 동화를 읽는 느낌으로 플레이해주세요.
아니, 아니.
서바이벌로 플레이해주세요. NPC의 옷은 빼앗지 말아주세요. NPC 부끄러워하니까요.
이런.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 좋습니다.
아, 딸기맛 머리에 이무기예요. 이 목소리로 실행하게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이거 아니에요, 이거예요.
야. 서바이벌 아닐 경우 누르세요. 서바이벌이에요.
누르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동화처럼 하는 겁니다.
오.
동화처럼.
우와, 지붕 봐. 이 초콜릿인가?
와우! 핑크 색깔 지붕 핥아 먹고 싶다 막.
어.
자, 포인트는 이북님이 다 모아주세요.
와. Yes, sir. 보이는 거 다 보겠습니다. 할 일을 찾으러.
네, 할 일을 찾으러 가보자. 어이, 뭐야, 여기 옷장 안에는 옷들이. 오, 가발, 이불.
가발. 어?
이불이 아니라 휴지 같은데? 나는 이 마을 새로운 이사온 백수인. 일거리가 있으면 뭐든 하는데, 근데 이 마을은 너무 평화로운 것 같아. 바깥으로 나가봐서 공지판으로 봐야겠어. 무슨 할 일이라도 있을지 모르니까. 공지판이 마을 중앙 어디 있었는데?
빨간데요. 많이 다치나 보네.
공지판에는 가스트 눈물, 옆으로 두은 가스트 눈물. <laughs> 아니 이거 와 진짜 센스 있다.
<laughs> 와, 센스 좋은데?
와.
야, 이분 센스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와. 아니 믿을 뻔했잖아.
어, 여기 또 있다.
나 솔직히 믿을 뻔했어. 나 가스트 눈물 어떻게 옆으로 세웠지?
<laughs>
막 이 생각했는데 저거 그냥 철 조각이네요.
와, 순수하죠, 골렘님.
네. 아직 덜 익은 삼겹살.
이런 드립을 양꼬치엔 칭따오.
칭따오 내꺼.
점프 강화 2가 돼 있던데.
아, 언젠가 쓰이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언제나 쓰겠죠? 점프맵이 꼭 함유되어 있으니까 어모띠 탈출맵은.
저기 게시판 여기 있어요.
근데 이 나무 좀 보세요. 캔디랜드라고 또 크리스마스 쿠키가 나무네. 오.
맛있겠다 진짜.
자, 이런 디테일 진짜 야금야금 베어먹고 싶고요. 산은 또 딸기 아이스크림이네요.
게시판.
공지판 먼저 입고 상자를 열으세요. 마을 공지판. 왕이 세금을 3배 더 걷기로 결정했습니다. 이거 왕 나 되게 나쁘네.
와씨, 나쁜 놈이네 그냥.
3배면 너무 센 거 아닙니까? 국민들 다 탈출하겠는데요?
나가야죠 나.
나쁜 민트 초코 마녀 외딴 곳으로 추방. 제작자 민트 초코를 싫어하잖아요. 민트 초코 되게 맛있는데?
오?
용이 공주를 납치해가 왕이 공주를 데려오면 엄청난 보상을 해준다고 함. 오, 엄청난 보상이 민트 초코일지도 모르겠네요.
오, 쉣.
자, 공지판 먼저 상자를 여세요. 평화로운 마을인 줄 알았는데 공주가 납치를 당하다니. 용을 상대하는 건 좀 그런데 엄청난 보상이라니. 그래도 해볼까? 사람만 돌아오면 되니까.
아, 거기 맞나?
그럼 먼저 왕을 찾아가야겠네. 저기 그 핑크 색깔 캐슬, 저거 핑크 캐슬 여아용 장난감 같잖아.
이거 걸으면 다리.
그리고 다리는 또 이제 그 식빵이네요.
들어가봐요.
식빵을.
와, 구웠어, 구웠어.
이 다리 문양이 불규칙적인 거 보고 알아냈죠. 식빵인 줄. 여기 살짝 식빵에 그 귀 부분이 있어요.
구웠어, 구웠어.
귀 부분. 오. 아니 이거 포카리, 이거 파워에이드 강이네요.
살짝 파인.
파워에이드 강.
어우, 너무, 너무 짜증게 한 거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파워에이드 되게 좋아하거든요.
<clears throat>
파워에이드 그 파란 색깔 음료 있잖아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맛있어.
아니 정말 맛있는, 아니 멋있는 성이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점이 뭔지 아십니까?
저기 쿠키 있는데.
바로 이 셜커박스를 이용한 디자인.
뭔데요? 아, 야, 초콜릿 같아, 진짜.
야, 이게 초코 그 브라우니 같은 걸 이 셜커 상자로 표현했어요. 초콜릿을.
진짜,
자, 진짜 이 아이디어는 진짜 옆으로 누운 가스 눈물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아이디어인데요. 이거는
센스가, 와, 너무 좋아요.
그 성의 정원의 미로 같은 게 이게 딱 그거 아닙니까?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그 컬러링 아닙니까?
와, 오, 이거 솜사탕.
베스킨 라빈스 31의 컬러링. 그리고 초콜릿 분수네요.
와밖에 안 나오네.
초콜릿 분수.
안 흐르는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 충분히.
외국 그 파티에 가면 꼭 하나씩 있는 초콜릿 분수. 이거 초콜릿 분수 아주 좋죠.
그쵸. 여기서 컵 대고 이제 한 잔 쭉 마시면은, 당뇨병.
그렇죠. 이 초콜릿 분수에 수영을 하고 싶었으나 벌써 이미 온도차 때문에 굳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미래는 당뇨병.
자, 갑시다.
네,
성이 공중에서 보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게 공중에서 보면. 우리 성이 이게 딱 보시면 이게 그 카스테라 같아요.
빰빰빰빰빰빰빰빰.
재질이 카스테라 위에 딸기 토핑.
여기 성, 여기 비석들 있어요. 봐봐. 얘네마다 또 모양 달라.
오.
여기 뭐 들고 있고요.
그리고 얘 목욕 타월을 들고 있네? 바다에 탐방 온 것 같아요.
저녁 안 먹었는데 배고파.
그리고 저도 너무 신나요 지금. 이거 보세요. 이거 계단이 뭔가 그거 같지 않습니까?
마이쮸?
계단이?
마이쮸?
마이쮸. <laughs>
아니에요? 마이쮸 같지 않아요?
리얼 마이쮸 포도맛.
<laughs> 마이쮸 모도만 인정.
리얼 마이쮸 포도맛이다 진짜. 마이쮸 포도맛.
딱, 오!
끈적끈적하게 생겼어.
기사들이야.
마이쮸?
마이쮸.
기사들 안녕하세요.
아니, 옷 벗기지 말라고 했는데 그걸 또 벗겨버리네.
잠시만요. 짠.
아니, 옷을 머리까지 벗겨버렸어.
기사입니다. 기사입니다.
<laughs> 어이?
기사입니다.
아니, 뼈만 남기고 싹 발라버리시면 어떡해요, 기사를.
오늘 무슨 소리 십니까? 저 오늘부터 여기 취직했어요.
조선의 궁궐에. 아, 어서와. 난 여기 사는 왕이야. 네, 공지판 보고 하는데 제가 이 말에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요. 그렇다면 상황을 설명해줘야겠구만. 자, 들어봐봐. 어느 날이 있었어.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니만 계피향이 나는 거야. 그러더니 어디서가 시나몬 드래곤 빠르게 날아와서 공주를 납치해갔어. 계피향이요? 말하는데 끼어들지 마! 아무튼 공주를 납치해갔는데 무서운 건 그 드래곤이 잡아간 사람들을 계피가루 솔솔 뿌려서 오븐에 구워 먹는다는 거야. 세상에! 곧 공주를 결혼시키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그래서 용이 사는 곳으로 가는 문을 만들고 있었는데 재료가 부족해. 달콤한 은접시란 게 6개 필요하고 무엇보다 불을 붙여야 하는데 일반 불로는 안 돼. 얼마 전 쫓아낸 마녀가 그 불을 만드는데 쫓아낸 거 다시 데려올 수도 없고 말이야. 그래서 말인데 너 어차피 재료 구해다 줄래? 보상은 내가 말한 거에서 2배를 줄게. 다리를 건너면 큰 문이 있어. 그 문을 지나면 마녀가 사는 곳이 나올 거야. 마녀랑 싸울 수도 있으니 검을 줄게. 받아. 그리고 재료 다 구했으면 다시 나한테 와. 아니
자, 이제 이걸 한 줄 정리해드릴게요. 자, 뭐지? 평화로운 성에 나쁜 용이 나타나서 이제 왕이 부탁하는 거고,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것은 은색 접시를 얻기 위해 마을 주민을 도와주면 돼요. 끝입니다.
근데 망이 보상을 안 말했는데 보상 2배를 준다는 0 곱하기 2 해도 0 아닙니까?
네.
보상 없이 그냥 무일푼으로 일하는 소리 아니에요, 결국?
죽이죠?
어?
자, 이제 내려가죠?
상자 안에 보고 들어있었나요?
어, 뭐야? 네, 보고 있었어요. 아닌가?
오! 모르고 못 봤는데 여기.
쿠키.
이거 진저브레드맨 있어요. 진저브레드맨.
우와.
오, 식빵 뜯어먹고 싶다.
그냥 사진 단시간에
지금 마침 출출한데 식빵을 그냥 후루룩 짭짭 먹고 싶네요.
오우야. 여기 마을 있어요. 여기부터 해보죠.
그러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그러고 친구.
오, 소씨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늘 저녁. 어허, 젊은이 나 오늘 저녁이 됐어.
오우, 크다.
살려줘. 우리 소가 몇 마리 병에 걸려서 빨갛게 변해버렸거든. 이 도구로 응급처치라도 해줄래? 자, 이 응급처치용 도구를 이용해서
자, 이제 여기 도구를 가져와서 뒤에 문을 열고, 여기 있는,
자, 이건 마크 상식이죠. 소의 버섯 잘라내면 일반 소로 돌아오는 거 아시죠, 여러분?
네. 잘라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 버섯이 조종하고 있었는데 이제 소가 조종하게.
접시가 많아.
자, 놀라운 진짜 괴담 아십니까, 괴담?
접시가 많아.
이 일반 소는 눈이 정상인데 이 버섯이 달린 소는 눈이 죽었어요.
아! 눈이 있어. 그러니까.
이걸 보시면 이 버섯한테 조종당하고 있다는 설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니까요? 어?
약간 포켓몬에 있는 이름은 까먹었지만, 파라섹트.
그렇죠. 파라세트 같은 파라세트.
나왔어요, 이렇게.
소를 치료해서 고마워. 이거 뭐야?
달콤한 은접시.
달콤, 아, 은접시를 모으라는 게 이 NPC 주민들 도와주란 소리구나.
이걸 이제 6개 모아야 돼요. 네.
마을이 아니라 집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오, 이분은 진짜 캔디 주민이시네.
<clears throat>
안녕. 혹시 건축가 아저씨가 보내서 왔니? 그런데 설탕이 지금 다 떨어져서 사탕수 캐야 되거든? 사탕수 좀 캐서 줄래? 오, 설탕물 점프 강화 2.
어?
오.
까비, 내 건데.
오, 예.
저 포인트?
이몽님, 이몽님.
오, 오셨네.
네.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새로운 친구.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새로운 친구 잘 적응할 수 있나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알았어요.
이제 갖다 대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뭐 해야 돼요, 근데?
우리 사탕수 캐서 이 상자에 넣고 마을 주민들 도와줘야 돼요.
다 내면 될 것 같아요. 마을 주민 도와주면 돼요. 자, 이제 여기.
노동력, 새로운 노동력이에요.
그렇죠. 근데 노동이 필요할 만큼 어려운 퀘스트는 안 주더라고요.
됐다. 여기 나왔어요, 골렘님. 은접시.
달콤한 은접시 받았어요.
은접시 주세요. 6개 모아야 돼요.
됐어요.
아, 은접시 6개예요?
갑시다.
접시 6개로 뭐 하려고?
네.
그럼 여기 뭐가 있어요?
이게 우리가 스토리를 설명해 줄게요. 지금 평화로운 마을에 왕이 지금 공주를 드래곤한테 납치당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드래곤이 있는
네.
개피함, 개피함.
곳을 찾아가려면 문을 열어야 되는데 그 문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가 바로 이 은접시인 거죠. 아시겠나요?
아시겠어요? 이제 여기
우리가 왜 은접시를 모은지 아시겠나요?
네, 네.
양장 집이에요.
오케이.
여기 대장간이네요. 여기는 뭐 자는 물건이라도 있나?
뭐 있지 않을까?
뭐 자는지 몰라도 지금 재료가 부족해서 말이야. 재료가 말이야. 나 좀 도와주면 원하는 걸 주지. 이 곡괭이를 들고 광산에 가 각설탕 철블럭 10개만 캐오면 돼. 그게 다야. 지금 주머니 빌려서 어서 다녀와. 이거 완전
어,
아, 예, 예.
시키네. 우리 노예예요, 우리?
노동 착취예요.
우리
저희 엄청난,
나중에 할게요. 여기
이래봬도 왕의 주문을 받는 왕의 명령을 따른 신한데 지금
곡괭이 있어요. 곡괭이 있어요, 골렘님. 여기 곡괭이 있어요.
나 돌 갈리고 있어요.
아싸, 다이아다.
어,
바위골렘 두 개를 쪼갤
아싸, 다이아다.
오야.
거예요.
오. 제대로 쪼개죠.
오야, 오야.
자, 광산으로 가서 우리 그 각설탕을 캐오라고 하네요.
곡괭이.
이 약물고 철블럭이지만 각설탕이라고 해줄게요.
네.
네, 제가 횃불이 내드릴게요.
오!
상남자 돼지인데, 여기.
철광석. 오, 뭐야, 이 돼지머리. 상남자의 돼지고기? 상남자 돼지고기가 있어?
2층에 뭐 있나? 여기 아무것도 없다고 했고.
없다니까 안에. <laughs> 어차피 못 열지만 어차피 안에 아무것도 없다.
<laughs> 부숴서 내가 또 확인할 거야.
제작자의 말 믿어야 돼요, 여러분.
여기
괜히 저 크리 모드로 깨면은 안에 어모띠님이라면 당연히 따끔하게 혼낼 거예요.
곡괭이 있어요.
안에 아무것도 없다니까 왜 열어 이러면서.
여기 곡괭이 있어요.
어? 곡괭이 하나밖에 안 주네요?
곡괭이, 곡괭이.
네. 여기 길 있어요.
그러면 노동은 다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신기한 거. 여기 길 있어요. 신기한 거.
네, 갑시다.
오, 노동,
여기 양 있네요. 나도 신기하네.
네.
여기 스테이크
오, 오,
Easter egg인데 들어갈 방법이 없네? 아니, Easter egg를 이렇게 대놓고?
물레방아 있는데?
<laughs>
여기에 뭐가 있지 않을까?
나중에 갑시다. 여기 나중에 Easter egg라잖아요.
여기 상자 있는데요?
왜 상자가 있다고요?
여기 밑에 상자 있는데요? 뭐야? 풍차 열쇠.
아니 뭐야, 어떻게 이걸 알아낸 거지? <laughs>
몰라, 알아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떨어졌는데 봤어요.
오케이, 먹고 오세요.
오.
올려줘, 올려줘!
올라가는 길 없어요.
올려줄 수가 없어요.
바닥! 야!
아, 오케이. 텔레포트 하세요.
오케이, 이렇게 스킬을.
아!
아, 여기 다세요. 풍차열쇠. 아, 잘못 달았다. 오, Easter egg! 오, 이것이 바로 Easter egg인가?
올라가자.
오.
오, 기대된다.
올라가보자.
어모띠님의 Easter egg라니.
뭔가 굉장히 있지 않을까?
정말 기대된다.
근데 포인트 주지 않을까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떨어졌어요?
약간 팀 포인트 줄 것 같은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네, 여러분들 위해 떨어져 드렸습니다. 아니, 대용단 상자?
네,
배우자 상자예요. 열어보죠?
포인트가 겁나 많아요.
에어팟 프로 있는데?
그 에어팟 프로가 있어요.
<laughs> 와, 좋아, 좋아. 저거 좋은 거야.
이야. 자.
양에 벗겨졌어. 야, 예.
어, 뭐지? 여기도. 근데 우리 광산부터 캐죠? 퀘스트 하나씩 깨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그러겠죠?
하나씩 깨는 게? 오케이.
오, 딸기 맛이 한가득 날 것 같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오,
이거다.
고림 상자 여기 있어요.
뭐야.
각설탕. 당뇨병 걸릴 것 같아요.
여기 양 있는데, 안에?
당뇨, 양이.
당뇨병 걸릴 것 같았습니다.
여기 안에 양 있어요.
당뇨병. 그거 각설탕 양이에요.
박수단 양이에요.
예.
양이 풍차에도 있고, 여기 있네.
오, 여기!
신기하다.
아, 제작자님. 아, 이거.
아,
아. <laughs>
아, 여러분, 아무것도
왜요,
아니, 이거.
못 본 겁니다.
왜요, 왜요? 왜요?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아니, 이거 갑자기 딸기 아이스크림 퍼먹다가 돌 씹은 기분이에요.
아무것도 못 본 거야.
뭐예요?
꽁채로 먹었어요.
예. 딸기 아이스크림 파먹다가 돌 씹어서 이빨 나갈 것 같아요, 지금. 아니, 이게 뭐예요? 아니, 양이 각설탕 양인가봐, 진짜. 저 양도 퀘스트예요? 아, 나중에 다시 오나보다, 광산.
데려올까요, 미리?
정말 맛있는 광산이었습니다.
오.
정말 달콤 쌉싸름하게 당뇨병 걸릴 것 같은 광산이에요. 아저씨, 각설탕 켰어요. 어허, 고맙네. 잘했네. 목소리 바뀐 것 같지만. 재료를 다 구해줘 고마워.
가까이 가면 줄 거예요.
이건 답례야.
여기 있습니다, 고래님.
대장장이 아저씨 목소리가 밝아지셨네요. 아까보다 색상이.
<laughs> 확인.
기분이 좋아지셨나봐요.
네, 왔어요, 고래님.
자, 그럼 다음 퀘스트를 깨보고 가봅시다.
다음에 여기 양, 이 집으로 갑시다.
딱 봐도 이분이 양 퀘스트네. 자기 양 잃어버렸다고 무슨 광산에 들어갔다고 막 이럴 것 같네.
구독 좀 할게요.
아니, 제가 보기엔 양털 깎아달라는 것 같아요.
큰일 났어. 나 좀 도와줘. 양털을 깎으려고 문을 열었는데 그대로 양 5마리 탈출했어. 심지어 목에 끈이 다치도 못 도망갔다고. 아마 양들이 강을 건너지 못했을 거야. 근데 어디가 있을지 모르겠네. 이 양들 우리에 넣고 끈 이 상자에 넣어줘. 나 옆에 망토를 야자 가까이에서. 아니, 양털 우리가 깎을 테니까 찾아오면 안 됩니까?
아, 양털이 없는데?
양은 저기 풍차에도 있었고, 저기 광산에도 있었거든요. 고양이가 파먹었어요.
여기 있구나, 양아.
고양이도. 양이 파먹었어요.
네. 지붕에도 있었지. 그러고 보니까 지붕에는 또 어떻게 올라가니? 아니 지붕에 시스템적으로 올라갈 수 없는데 어떻게 올라가요?
쟤 뭐야? 아, 여기 사다리 있어, 고래님. 저기 사다리 있어.
오.
이 끈 가지고 아마 쟤를 데려오는 것 같아요.
아! 찾았다! 앞마리!
어디에요, 어디에요?
솥이 있는 곳에 양 있어.
아, 소 사이에.
아, 소 사이에 양이 들어있는 이런 전법을 구사하시다니.
와.
자, 다 찾았습니다.
생각보다 어렵다. 여기 넣으면 된다.
넣을게요.
힘들어라.
양들 찾아서 고마워. 답례로 이걸 줄게.
여기 접시.
옆에 접시.
이건 우리 마을에서 가장 쓸모없는 은접시야.
이제 두 개 남았네요. 두 개 저희 은접시.
그럼 건축가 아저씨 도와줄까요? 건축가?
건축가부터 도와드릴까요?
네, 건축가 아저씨 아까부터 기다리고 계시던데? 거기 젊은 친구, 혹시 나 좀 도와주겠나? 혹시 저기 사탕수수 기르는 집에 설탕 32개 좀 구해다 줄 수 있겠나? 자네도 알다시피 집을 지을 땐 설탕이 들어가니까 말이야. 설탕은 여기 옆에 상자에 넣으면 된다네. 고맙네, 젊은 친구. 아니 뭐 구해준다 말도 안 했는데 갑자기 구해달래요?
그래, 옆에 보실래요? 우리 옆에 보실래요?
응?
짜잔.
설탕 32개를 어떻게 구했어요 벌써?
32개. 저 그때 캤잖아요, 제가. 쟤랑 골렘님 캤잖아요.
네?
그때 사탕수수 다 캤어요, 저 거기 가서. 그래놓고 재료 얘기했어, 미리.
아, 설마 사탕수 다 녹였어요?
미리 얘기했어요, 그분이. 그분이 대사에서 얘기했잖아요. 사탕수수, 뭐지, 필요할 거라고, 건축가한테. 아니, 사탕수수 난다, 설탕이.
오.
또 준비해놨죠?
젊은이 얘기가 바르구먼. <laughs> 여기 진저브레드맨이네. 안녕. 렉 쩔지 우리 집?
오,
우리 집 렉 좀 쩔어. 안녕, 시간 있으면 나 도와줄래?
렉 걸려, 렉 걸려.
지금 내 밀밭에 닭들이 들어가 버렸거든. 허섭이 새어나 도망간 가네. 멍청한 건지 용감한 건지. 아무튼 가서 닭들 잡아주라. 어차피 시장에 내놓을 거였거든. 그리고 2층 올라가지 마. 집을 새로 지어서 볼 것도 없거든. 닭을 잡으라는데 맨손킬하는 건가?
여기에 양이 있어요.
맨손킬?
아니요, 저희 칼 줬잖아요, 돌검.
아, 우리 돌검 있구나.
네.
생각해보니까.
굳이 다 잡을 필요가 있을까? <laughs>
힘내라, 힘내라,
이거 닭을 다 잡을 필요는 없고 그냥 닭 한 마리만 잡아서
네, 그거 넣으면 되죠.
힘내라.
시스템상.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직은 괜찮아요. 그래, 여기 넣었어, 넣어.
야, 다 넣어. 나 쓰레기 다 넣어.
됐어요.
제가 그 진저브레드맨 씨를 위해서 에어팟 프로 넣어드릴게요. 아싸, 오늘 저는 치킨이다.
나왔어요.
고마워.
어, 배그하셨네.
예, 붙으면 돼요.
고마워요. 자, 우리 주세요. 난 여기 지키는 문지기인데 이 문 밖은 위험해. 집으로 돌아가. 그래도 이 문을 건너겠다면 양옆에 문제를 풀어봐. 문제를 맞추면 이 문을 열어줄게. 문제
자, 문제.
오케이, 오케이.
푸는 거 내 또 전문이죠.
마을 중앙에 있는 나무 모양의 쿠키의 노란 열매와 빨간 열매의 개수는 각각
이거 내가 셀게요, 내가.
노란 열매하고 뭐고 빨간 열매하고 뭐예요?
예, 앞뒤로 있어요. 앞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총 노란 색깔은 15개, 그리고 빨간 색깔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이니까 12 더하기 7개 하니까 19개.
19개.
중간중간 함정이 있어요. 잉어킹이 있고 <laughs> 중간중간 잉어킹이 있고 막 어모띠님 머리가 있고 함정이 있어가지고 함정 빼고 세느라 좀 고생 좀 했네요.
응?
뭐야, 닭 탈출했어. 죽어라.
열려라, 참깨!
아, 여기 14개밖에 안 돼 있어요. 15개.
14개 맞아요.
에헷, 에헷, 에헷.
네, 밟는다. 짠!
노란색 14개 맞다.
이런 어려운 문제 풀다니 열어줘야겠네.
가자.
우와, 우와.
아!
이야,
아!
어, 뭐야.
이거 짱이다. 방금 연출.
나 바닥에 깔렸어!
뭐야, 뭐야.
이 연출은 아주 대단한 연출일세.
죽었어.
이 연출은 아주 그냥 탈출맵 역사에 길이 남을 연출일세.
방금 사망하는 상상.
여기 마녀 사는 곳인가?
마녀가 사는 곳. 오.
왜 이렇게 잘하세요?
여기 파워에이드가 아니라 여기는 게토레이인가봐요.
배스킨라빈스. 예, 배스킨라빈스 많이 좋아하시네, 이분.
베스킨라빈스 마니아예요. 베스킨라빈스 마니아.
에, 파주판.
저 앞에 집인 것 같은데. 민초코 마녀씨!
마녀 누나가 너무 예쁜데요?
마녀 누나! 어?
누나! 오, 왜 이렇게 이뻐?
이제부터 민트초코 좋아하시게 될 것 같네요. <laughs>
에, 그래도 여전 치약 싫어요.
사랑해.
2층에 상자 열면 집으로 갈 수 있어.
사랑해.
아니, 민트초코 누나 너무 예뻐요. 누나 나 죽어. <laughs> 누나 나 죽어.
아, 나중에 누나?
완전 길어서.
이거 상자 열으라고요?
아니, 열지 마요 아직. 원래 마녀와의 대화는 command로 하는데 그러기엔 내용이 책으로 씁니다.
아, 열지 말라고?
8쪽 중 1쪽. 와, 말이 많으신 누나네. 어서와, 나 잡으러 왔나 보네. 어떻게 알았지? 불을 이용한 마법으로 뭐든지 알 수 있지. 정말 마녀인가 보네. 근데 나쁜 마녀는 아닌 것 같은데. 당연하지. 마을에 살 때는 사람들이 돕고 살았다고. 그러고 보니 너 못 보던 얼굴이네.
착하네.
이제 왔나봐. 그런까지 알고 있다니. 왕이 날 왜 추방했는지 알아? 아니 몰라. 이사 온 지 일주일 됐어. 그렇겠네. 아, 맞아. 둘이 잘못 말하고 있었네? 아, <laughs> 잠깐만. <laughs>
<laughs> 와, 성전환, 오.
마녀 성전환 됐어요 갑자기.
간접 성전환 미쳐.
이거 마녀 누가 더빙해줘. <laughs> 예, 좋았어.
준비 완료. 마을 사람들도 왕을 안 좋아해.
그렇지.
런던왕이 세금을 더 떼어가는 거야. 그런 선동으로 하는 거야. 그러더니 사람들도 나를 믿지 않기 시작했어. 그러고는 왕은 그리고 또 하나, 너는 공주를 구하려고 납치해간 용을 잡기 위해 나의 불을 가지러 왔잖아. 용을 만난 적이 없지만 너한테 불을 주면 되겠네. 여기 가져가.
형, 나 로얄 라이터.
그래, 고마워.
조만간 또 볼 수 있겠어. 암튼 어서 가서 공주를 구해줘.
그래, 갈게, 고마워.
목 아파.
마녀 누나 너무 말이 많으시네요.
아!
아, 좀 조용히.
가져가고 싶나?
게토레이 끓이고 있어요, 마녀 누나가.
에, 가져가고 싶나?
아이, 뭐예요.
아, 순간 불안했어. 뭐지? 나 죽으려나? 이러다가.
올라오던 2층에.
죽을 것 같아가지고 순간적으로.
이 상자인 것 같아요. 상자 이거밖에 없어요.
아, 바로 가네.
누나! 아, 뭐야.
자, 이제 왕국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왕국.
아, 마녀 목소리 고생해서 수고해주셨습니다.
다 챙겼습니다.
마녀 목소리.
자,
여기 혹시 이런 데 포인트 있는 거 아니겠죠?
이제 성대결 왔어요.
에이, 설마요. 이게 아무리 철커상자라 해도 이거 다 열어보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
이미 왕이로다.
우리는, 이 쫀득이를 숭배하는 왕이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거 쫀득이네. 이거 약간 이거
오, 이거 그거다.
쫀득이.
만드는 누르면 될 것 같아요.
오.
용, 다 모았나 보네. 생각보다 빠른걸. 좋아, 이제 그 문을 만들려면 이 성 꼭대기로 가야 돼. 그런데 문제가 있어. 내가 마녀를 추방할 때 성 일부에 저주를 내렸어. 그래서 올라가기 좀 힘들 거야. 그래도 가야겠지? 꼭대기로 가려면 일단 뒤에 보이는 문으로 나가서 옆으로 가면 올라가는 계단이 나와. 그리고 다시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마녀가 저주 내린 곳이 있거든.
오!
그곳으로 올라가면 동상이 6개 있어. 접시를 각각 앞에 두고 짭짤한 얼굴 앞에 불을 붙이면 되는 거야. 쉽지? 꼭 내 딸을 데리고 와줘.
오, 어려워요.
갑옷이랑 무기를 새로 줄게.
갑시다.
어, 근데, 근데 엄청난데?
준비됐습니다.
마녀랑 공주랑 친분이 있는데, 마녀를 추방할 때 저주를 내렸어.
별로 사이가 안 친했나 보죠.
진짜? 이거
<laughs>
갑시다.
뭐야.
뭐 친분이 거의 비즈니스 관계였나 보죠 뭐. 저주 내린 곳인가? 딱히 이상해 보이진 않는데?
그쪽 아니에요, 골렘님 이쪽입니다.
마녀의 저주!
골렘 이쪽입니다. 짜자잔! 와, 씨, 역겨워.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수박 젤리, 뭐야, 이거 하리보 아니야, 이거?
점프맨.
이건 뭐야 이거. 아, 이거 그거다.
뭐야.
이거 그 초콜릿 그거 있잖아. W M 써져 있는 거. M자 써져 있는 거.
M&M, M&M.
M&M?
Yes, M&M.
골렘님은 점프강화가 있어요.
오케이.
안 챙겼어요, 설마?
저 이거 같이 먹어요. 빡! 점프 강화!
오, 그렇게 해서 점프강화로 저기 넘어올 수 있어요, 빠르게 하면.
점프 강화! 혓! 오, 점프 강화 짱 좋은데 이거 추파춥스네 이거. 이거 그거다. 이거 그 젤리 길다란 좀 그 젤리 있어.
그, 약간 롤로 말려있는 거.
롤로 말려있는 그 쌉싸름한 거.
알죠, 알죠, 알죠.
위니비니에서 먹을 수 있어요. <laughs>
막, 맛있.
골렘님 은근 그거 매니아예요? 스위트 매니아예요?
이거 봐요. Lollipop?
팝팝팝!
Lollipop이 있고 이건 뭐야? 내가 밟고 있는 거 뭐야? 설마 이거는 에클레어? 어? 이거 뭐죠?
오.
Candy corn?
아, 떨어졌어요! 아이.
이걸 떨어지나요?
저기 어려워요.
이걸 떨어지나요?
잘못 걸었어요. 어우, 죽을 뻔.
이걸 떨어지는군요.
어려운 걸 어떡합니까? 저 사다리에서 약하단 말이에요.
오케이, 스폰 포인트 했고요. 오, 여기 흘러내리는 초콜릿 케이크. 자네를 믿어! 가능하네.
가능하긴 한데 너무 어려워요.
가능하네. 여기로 가야 돼? 얏? 이거 뭐야, 하리보다. <laughs>
그 뒤로는 다 쉬운.
끼옷!
하리보 고민형 젤리.
난 빨간색이 제일 좋더라, 맛이.
넘어간줄! 아, 됐다.
나는 이 맛이 제일 좋더라 하는 광고 있잖아. 그 아저씨가.
아, 그 아저씨들이 막 비즈니스 사업장에서,
맞아요. 아저씨들이 다 큰 아저씨들이 말이야. 젤리 가지고 뭐하는 짓이야. 당신들 뭐야?
왜 여기 있는데 도와주지 않은 거지 우리?
이제 여기 석상이거든요.
뭐야?
석상에다가 이제 은접시 딱 놓고 여기에 불 붙이면 돼요.
접시를 받으십시오. 식사 시간입니다.
접시 밟고 밟아줘야 돼요.
오,
음식은 바로 이 성 뜯어 먹으시면 됩니다.
한 번씩 밟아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불 피우면 돼요.
오, 이 씁쓸한 얼굴에 <laughs> 불을 붙이라 했지?
불 피우면은 이동!
오! 아니 여기가 어디지?
오, 뭐야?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설마 여기는? 뭔가 잘못된 건가? 으아! 으아! 뒤틀의 황준의 저주받은 모식이 있어.
오, 뭐야?
아, 너무 강렬해.
계피향이 심해지는 거 보니까 계피 드래곤이, 시나몬 드래곤이 거의 다. 뭐야 이거 뭐야!
오, 뭐야?
으아, 으아, 뒤틀한테 저주받은 모식이?
골렘이야, 골렘 어디가, 골렘 어디 갔지?
이거 이게 뭐라 써져 있는 거야? <laughs> 드래곤 문 좀 보세요. 드래곤 문. 문도 그냥 문이 아니라 드래곤 장식이 있어요. 오, 거의 오, 눈도 봐요, 눈.
골렘 거기 길이 아니니까 이제 돌아와야 돼요.
저게 시나몬 드래곤이랑 믿기지 않을 정도의 그냥 드래곤이네요.
금빛 칼에. 원래 이제 돌아오셔야 돼요. 여기가 길이에요. 근데 아니구나. 어디가 길이더라?
아! 아, 이거 뭐야, 베네딕트 컴버배치잖아. <laughs>
그게 뭔데요?
스마우그 같은 느낌이네.
베네딕트 컴버배치.
너무 못생겼어 드래곤이. 기다리고 있었다 용사여. 이 못된 용 어서 공주를 돌려줘. 아, 공주 데리러 왔어? 걔는 벌써 집에 갔어. 갑자기 목소리가 왜 그래? 왜 이게 원래 내 목소리인데 그 남컷이야?
오, 누나 예뻐요.
아, 누나 나 죽어? 어쨌든 공주는 집에 먼저 갔어. 가서 단판을 지켰다나 모르나? 잠깐, 너 공주 납치한 거 아니었어?
어, 드래곤 누나 예뻐요.
단판은 뭐고? 그래, 내가 납치한 거 맞다. 공주가 시켰거든. 그리고 자기네 아빠랑 단판 지러 갔다고? 시켰다고? 그래, 왕이 공주 강제 결혼시키려 했어. 그래서 나보고 납치한 척 해달래. 공주는 결혼 상태가 자기 타입도 아니라는데. 그럼 나 여기 뭐하러 온 거야? 뭐 어때, 그냥 우리 구경했다고 치지 뭐. 그런 걸 나도 잘 집으로 보내줄래? 뒤로 가서 올라간 문이 있어. 불만 붙이면 돼.
길 있어요. 신기한 길 있어요.
어! 아, 여기 불 붙여야 되는구나, 여기.
발판 밟고. 네.
왜 자꾸 싫다는데 결혼하라 그래? 문 뒤에 소리가 들린다. 아니, 공주 얼마나 예쁠까?
오, 뭐야?
탈출을 이어가려면 누르세요.
어, 뭐야? 드래곤보단 덜 예쁘네.
아니,
뭐야?
이거 드래곤 퀘스트 공주랑 비슷하다.
마녀가 제일 예쁘네.
아, 드래곤 누나가 제일 예쁘죠.
그리고 누나 베네딕트 컴버배치 닮았어요.
아, 괜찮아. 그 누나가 더 예뻐.
결국 돈 때문에 나보고 그 사람 결혼하라는 거잖아? 싫다고? 그래야 우리 왕국이 더 잘 살 거 아니야? 한왕국의 공주가 백성들 왜 그것도 못해? 공주라고? 나 임마 왕국 공주지. 그리고 나 구하라고 용사 한번 보내면서? 그래, 고맙다. 근데 너가 혼자 돌아왔으니 용사한테 보상 안 줄 거야. 그렇게 돈이 좋으면 돈에 결혼하지 왜 우리 엄마랑 결혼하고 내주자. 그리고 백성들을 생각하는 왕이 백성 재산을 그렇게 뜯어가? 또 민초코 마녀를 왜 쫓았어? 그 사람이 얼마나 착한데. 차라리 그 마녀가 왕왕이라 했겠네. 이게 말이면 다 한 줄 알아. 이제 마녀는 이곳에 없어. 무슨 일 있을 때마다 그 마녀만 찾고. 그래서 내가 마녀 데리고 왔어. 아주 그냥 마녀 돈 나봐야지. 뭐라고?
자, 마녀씨 나와주세요.
내가
아씨.
욕심 많은 것 같아. 너는 오늘 지난 날이다. 내가 너를 바랄라 아니 바랄라도 아깝다. 시나몬 드래곤에게 보내주지. 그 지역은 착하지만 나쁘거나 욕심 많은 사람은 캠핑가로는 솔솔솔 뿌려서 구워먹지. 잘 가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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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를 죽이는 건데?
이거 거의 왕이 그건데? 왕위를 계승 중인데?
왕위 계승.
이제 버티 있어요, 골렘님. 마녀 뒤에.
아니, 공주 이거 너무, 아니 사실 공주가 죽인 건 아니니까.
맞아요, 마녀가 죽였죠.
마녀가 죽인 거니까.
아니, 정확하게 시나몬 드래곤.
맞아요. 누나 예뻐요.
정확한 시나몬 드래곤이 먹은 거네.
갑니다.
갑니다.
어차피 가운데로 오면 돼.
뭐야.
뚜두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누나, 예쁜 누나다, 예쁜 누나.
오!
예쁜 누나, 예쁜 누나.
이야! 이거네. 이거네. 그렇게 욕심쟁이 왕은 시나몬 드래곤에게 먹히고, 민초코 마녀는 공주의 신하게 되어 백성들을 도우며 살고, 여왕이 된 공주와 결혼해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엔드.
네.
제작 어모띠님, 스토리 바바늘님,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에 어모띠 한 번만 검색해주세요. 아, 누가 많이 포인트 먹거나 비교해보세요.
예.
없어요 포인트. 저 꼴등이에요, 3등이에요. 엔딩이 진짜 동화책 넘기는 듯한 엔딩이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만 바위골렘이었고요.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